안녕하세요. 육아동지 여러분, 아육톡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그림책 전문가 이나은 선생님 모셨습니다.
와. <laughs>
안녕하세요.
우리가 지난 두 번에 걸쳐서 그림책이란 것이 어떤 건지, 그림책 육아라는 거를 어떻게 하는 게 그림책 육아라는 건지를 아주 상세하고 실질적으로 잘 배웠었는데, 그렇다면 진짜 이 그림책 육아를 실제 또 선생님이 집에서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를 오늘 이 시간에 배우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 그림책 이제 아이한테 읽어줄 때 막 큰 소리로 약간은 이제 다소 오버된 목소리로 좀 동화구연 하듯이 그렇게 읽어주는 게 좋은 건가요, 선생님?
사실 동화구연이라는 거는 여러 사람들에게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 조금 더 과장된 목소리로 혹은 뭐 큰 목소리로 하는 것을 동화구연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집에선 절대 그럴 필요가 없죠.
음.
그냥 내 아이에게 편안하게 읽어주듯이 그냥 내 목소리로 조곤조곤하게 읽어주셔도 상관없어요.
그런데 그냥 이렇게 글만 읽어주면 아이가 좀 재미없어하고 흥미를 못 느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렇게 흥미를 유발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사실은 내 바로 옆에 있는 애기에게 읽어주는 거기 때문에 목소리도 뭐 그렇게 오버해서 해야 되나? 그리고 제일 궁금해하시는 게 선생님 그림책 읽어줄 때 너무 오글거려서 못 읽어주겠어요 하잖아요.
어, 맞아요. 음.
그쵸, 네.
도대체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는데 오글거리게 읽어주셔야 아이들이 집중을 더 <laughs> 잘할 수 있답니다.
아.
그림책 읽어주실 때 최대한 오감을 활용해서 눈짓, 손짓, 발짓 다 활용해서 읽어주시는 게 효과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제가 먼저 예를 들어서 한번 한 권을 가지고 와봤어요.
어, 이거 사과가쿵 되게 유명한 책 아니에요?
음, 네, 맞아요. 사실 그냥 읽어줘도 굉장히 재미있어요.
음.
하지만 조금 더 꿀팁을 또 드리자면 이 그림책 같은 경우에는 의성어 의태어도 많이 나오고 동물들도 많이 나오고 하기 때문에 더 재밌게 읽어줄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사과가 쿵 하고 하는 쿵 <laughs> 하는 효과음을 낼 수가 있고요.
음, 이런 거. 아, 네.
그리고 이 같은 경우에는 다음 장면에 뭐가 나올지를 미리 알고 있어야지 한다는 거, 어머님들이 미리 공부를 한다는 거를.
네, 역시.
아, 근데 그게 너무 어려워요.
네.
왜냐면 그림책이 너무 많은데 이거를 다 외우는 게 쉽지 않잖아요.
음. 네, 맞아요. 그러니까 먼저 그림책을 읽어주기 전에 일, 이 분이면 읽습니다. 사실 성인들은 먼저 아, 커다란 사과가 쿵이구나 먼저 알고 계신다면 먼저 후루룩 읽으신 다음에 넘기기 전에 커다란 사과가라고 보여주시면 아이들이 어머 정말 커다랗구나 라고 하겠죠.
음. 후루룩 먼저. <laughs> 어.
그냥 사과가 쿵 하고 읽어주는 것보다는 커다란 사과가 하늘에서 쿵 하고
오. 아니, 확실히.
벌써 재밌어요, 선생님.
떨어졌어요.
<laughs>
<laughs> 아니면 모양을 그리면서 커다란 커다란 사과가 하늘에서 쿵 하고 떨어졌대요.
음.
보시면 글자가 하나밖에 없어요. 그럼 여기서 쿵 하고 넘어가면 되나요? 물어보시는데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것들이 아주 많아요. 먼저 땅속에서 두더지.
음.
사과가 쿵 하고 떨어져서 어머 이게 무슨 소리야? 하며 두더지가 석석석석석 하고 올라왔어요. 음, 음, 이게 무슨 냄새지? 하면서 두더지가 하고 냄새도 맡아봤어요.
저도.
상큼한 냄새가 나네. 사각사각사각사각사각사각. 음, 아, 싱싱해. 나도 한번 먹어봐야지. 암냠냠냠냠냠.
어.
우리 애기도 먹어볼까? 암냠냠냠냠냠. 암냠냠냠.
<laughs> 그런데 이거를 되게 어려워하는 엄마들이 많아요.
아. 음.
음.
왜냐면 이렇게 뭔가 이렇게 하면 좋지만,
<laughs>
아
아, 뭔가 이렇게 손발이
음.
그쵸. 네
오글오글할 것
음.
맞아요.
같은
예.
네, 연습이 필요합니다. 사실 저희 유치원 교사들도 저절로 되지 않아요. 많은 아이들을 앉혀두고
연습을.
음.
연습을 많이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좋은 방법은 아기가 있던 없던 먼저 그림책을 보실 때, 음, 여기선 쿵이 재미있겠다. 내가 쿵을 쿵 이렇게 한번 읽어줘야지 라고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는 거랑 안 하는 거랑은 다르기 때문에 미리 그림책을 읽어보시고 아이에게 아, 이렇게 읽어줘야겠다.
음.
어, 사과니까 맛을 좀 이렇게 해볼까? 아니면 실제 사과를 가져다가 이렇게 쿵 하고 떨어뜨려 볼까? 하는 식으로 이리 저리 궁리를 해보시면 조금 더 재미있게 그림책을 읽어주는 엄마가 될 것 같아요.
음.
선생님, 그런데 제가 유진이한테 그림책 보여줄 때 어떨 때는 또 그냥 읽어주고 있는데 중간에 다른 데로 막 어 기어간다든지 관심사가 이렇게 달라지기도 하더라고요. 그럴 때는 이렇게 끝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맞아요. 중간에 아이가 책을 덮으려고 한다거나 아니면 막, 막 다음 장으로 넘어가려고 한다거나 아니면 처음으로 돌아가려고 한다거나 이것들 난감하시죠.
음. 맞아, 맞아, 맞아요. 음.
그림책을 펼쳤으면 끝까지 봐야 되는데 <laughs> 너무 구애받지 마시고 아이의 속도에 맞춰주세요.
음.
다 이유가 있답니다. 그림책을 빨리 넘어가려고 한다면 뒷내용이 궁금해서 그렇다거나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 한다거나 아니면 빨리 이 그림책의 결말을 내고 싶어 한다거나 하는 거거든요.
음.
아니면 한 뭐 한 장면만 보고 싶어 한다거나 아니면 앞으로 넘어가려고 하는 거는 또 어? 그때 그게 기억이 안 나. 아니면 그게 더 재밌었어. 이 지금 장면보다 하는 거기 때문에 아이의 속도에 맞춰서 그만 읽고 싶다 하면 그냥 읽-, 그러면 오늘은 그만 읽자라고 덮어주셨다가 표시를 해준다거나 아니면은 그 끝났던 장면을 펼쳐서 그냥 세워놔 주세요. 음. 그럼 나중에 아이가 분명히 어? 내가 이거 아까 읽었던 장면이네? 아까 봤던 뭐 그림책이네 하는 것처럼 분명히 흥미를 보일 시기가 올 거예요. 막 너무 구애받지 마시고 아, 우리 아이가 여기서 그만 읽고 싶구나. 아, 우리 애가 이 장면을 더 좋아하는구나. 그냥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아. 저희 이제 그림책, 어, 영상을 보시고 또 많이 질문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아이가 같은 책을 계속 읽어달라고 한다.
음. <laughs>
너무 지겨운데 어떻게 하냐 이런 질문들도 있었어요.
음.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맞아요. 난감하죠. 하루에도 열두 번 같은 책을 <laughs> 가지고 와서 엄마 읽어라, 아빠 읽어라 하잖아요. 그거는 그 그림책이 정말 재밌었고 아이가 애착을 보이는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읽어주시면 돼요. 그런데 너무너무 지겹죠.
<laughs> 이미 한 세 번 읽어달라고 그러면 지겨운 것 같아요.
<laughs> 나의 지, 지겨움은 잠시 넣어두시고 우리 아이가 이게 너무너무 재밌구나 그러면 다시 한번 읽어보는데, 읽어주는 사람이 지겹지 않으려면 조금 방식을 다르게 하는 것도 도움이 돼요.
음. 음.
예를 들면 이 그림책은 거인 아저씨 배꼽은 귤배꼽이래요 라는 그림책인데요.
음.
저희 아들이 무척 애정하는 그림책이랍니다. 처음에는 뭐 이렇게 이야기를 같이 거인 아저씨가 귤을 너무 좋아하는데 귤이 제발 살려주세요. 대신 배꼽이 되어드리겠다고 얘기를 해요. 네, 그러면서 내용이 진행이 되는데 매번 똑같이 읽어주다 보니 저도 지겹더라고요.
아.
그러면은 방식을 조금 다르게 읽어주는데요. 한 번은 귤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거예요. 옛날 옛날에 귤이 살았는데 거인 아저씨가 귤을 먹으려고 했어요.
음. 아. 아, 그러면 선생님 이 꼭 텍스트 그대로 가지 않고 엄마가 이야기를 조금씩 조금씩 바꿔도 괜찮은 거예요?
응. 응.
음.
네, 맞아요. 그러니까 전제는 엄마가 이 그림책 내용을 그대로 숙지하고 있다는 전제 하에, 아, 처음에는 거인 아저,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 이야기가 진행됐다면 그 다음에는 거인 아저씨의 말로, 어, 나는 거인 아저씨예요.
음.
나는 거의 귤을 좋아해요.
음.
라고 말했다면 그 다음에 또 읽어달라고 하면 저는 귤인데요.
음.
갑자기 어느 날 아저씨가 귤을 나를 먹으려고 했어요.
음.
라고 바꿔도 되고요.
어.
아니면 똑같이 읽어주되 초점을 조금 다르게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어? 그때는 처음 읽었을 때는 이 돼지 친구를 집중하지 않았었는데 돼지 친구가 말했어요 라면서 조금 조금씩 변형을 주는 거죠. 또 재미있는 거는 여기에 보면 뭐 달님의, 달님의 표정이라든지 다양한 그림들의 초점을 맞춰서 오늘은 색깔의 초점을 맞춰서 어? 이것도 노란색이네? 이것도 노란색이네 본다든지 숫자를 세보는 어? 구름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가 있네. 어? 여기는 구름 아저씨 코수염이 달렸네 하면서 매번 매번 새로운 것들을 발견해 주시거나 뭐 색깔, 모양, 숫자처럼 초점을 달리해서 읽어주시면 엄마가 조금 덜 지루하게 읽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선생님, 지금까지 그림책 육아에 대해서 정말 많은 정보들, 실질적인 어떤 그런 것들을 많이 알려주셨는데 그림책 육아 하면 이것만은 꼭 기억해 두세요 하는 그런 키포인트, 별 다섯 개 이렇게 할 만한 그런 중요한 내용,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선생님?
<laughs> 네, 아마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그림책 육아를 처음에 소개해 드릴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그림책 육아란 아이들이 그림책을 사랑하고 그림책을 즐길 수 있도록 돕는 육아라고 했어요. 그런데 어머님들이 이 시기에 가장 실수하시는 부분이 그림책을 가지고 뭘 해야겠다, 뭘 가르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는 게 문제예요.
음.
이 생각을 버리셔야 돼요.
음.
그림책을 단순히 학습의 도구, 뭘 하기 위한 도구로 전락하게, 전락하게 된다면 아이들은 백 퍼센트 흥미를 잃게 됩니다. 그림책 육아를 하시기로 마음을 먹으셨다면 나는 교사가 아니니까, 나는 엄마니까 엄마의 마음으로 우리 같이 그림책을 즐겨보자 하는 마음으로 그림책 육아를 시작하시는 것이 가장 키포인트라고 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림책 놀이라는 말도 있어요. 아이가 그림책을 보고 싶지 않아 한다면 그림책 쌓기라도 한번 해보세요.
음.
그림책으로 도미노를 만들어 본다거나 그림책을 이렇게 쌓아서 높이 높이 높이
어.
음.
만들어 본다거나 그림책으로 기찻길을 만들어서 그림책을 밟고 논다거나, 그림책은 그냥 내 주변에 있고 장난감처럼 언제나 내가 놀 수 있는 거구나 라는 인식만 있으면 언제든지 그림책을 사랑하게 될 겁니다.
요즘에 선생님 이제 애기 이연이는 요즘에 어떤 책을 또 제일 좋아하고 선생님 어떤 책을 주로 읽어주세요?
<laughs> 요즘에 저희 아들의 최애 책인 <laughs> 그림책을 소개해드리면 바로 이 할머니 집 가는 길이에요.
음, 음.
일단 저희가 매주 친정집에 놀러 가는데 어느 순간부터 할머니 할머니를 찾기 시작을 했고, 또 이 책을 우연히 저희 아들이 들춰보다가 아주 작게 나와 있는 빠방을 발견했어요.
어. <laughs>
빠방을 그렇게 좋아하는데.
네, 아주 작아서 제 눈엔 보이지 않았던 빠방을 발견한 이후로 이 책을 몇 번 들춰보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이 책을 제가 읽어준 적이 있는데요. 그러면 어디 한번 유똥님과 지똥님께서 저의 아들로 빙의하여서 <laughs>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빙의. <laughs>
네.
네.
<laughs> 그러면 그림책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어? 이 친구가 신발을 들고 있어요. 왜지? 어? 뒤에 보니까 뭘 먹고 있네?
음?
어? 이거, 어?
뭐지? 할머니 집 가는 길. 이 그림책은 마가렛 와이즈 브라운 선생님이 이야기를 만들었고요. 하야시 아키코 선생님이 그림을 그려주셨대요.
아, 요런 설명을 하는 것도 괜찮나요, 선생님?
그럼요. 어, 이 그림책을 누가 만들었는지, 누가 그림을 그렸는지 관심을 이렇게 보이고 하는 것도 아이들이 알아듣던 모르던 이 책에 대한 정보를 주는 것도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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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니까 남자친구가 신발도 들고 있고 꽃도 들고 있고, 아, 왜 신발을 벗고 있는 거지 모르겠네. 어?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헉, 발자국이 있네. 이 발자국은 어디로 가는 걸까?
이런 작은 것도 놓치지 않는군요.
그렇죠. 그냥 하고 넘어갈 수도 있지만 궁금증을 유발하는 질문들을 던져주는 게 좋아요. 따르르! 전화 왔어. 전화 받아야 돼. 여보세요? 누구지? 누구한테 전화가 왔지? 응, 여보세요? 할머니? 나야. 어? 언제? 지금? 나 혼자서? 어떻게 가야 해? 아, 여기 사진을 보니까 이게 할머니인가 봐요. 어, 그리고 이 친구는 자동차를 좋아하나 봐. 그런데 할머니한테 전화가 와서 혼자 할머니 집으로 오라 그랬대. 혼자? 어떻게 가지? 우리 집 앞길을 곧장 걸어가서 똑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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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오라고? 어느 게 할머니 집인지 어떻게 알아? 응, 할머니 알았어. 할머니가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내가 들여다볼게. 뚝 하고 끊겼네. 이 길을 똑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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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와, 여긴 꽃도 있고 여긴 누구네 집이지? 뒷부분에 가시면 아이들, 아이가 도전했다가 어, 용기를 어, 좌절했다가 용기를 냈다가 끝까지 할머니 집으로 찾아가는 내용이 담겨 있고, 또 할머니를 만나서 또 할머니를 위해서 갖다 드리는 물건들 혹은 할머니가 차려주신 음식들을 맛있게 먹는 장면까지 나오니까요.
음. 음.
음, 저희 아들뿐만 아니라 다른 친구들도 좋아할 것 같습니다.
네, 육아동지 여러분, 오늘 이 시간 또 어떠셨어요? 어, 저는 너무너무 재미있고 신났어요. 그리고 아, 집에 가서 유진이랑 한번 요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한번 해봐야겠다, 이런 영감들이 떠올랐었는데, 우리 육아동지 여러분들도 이게 좀 어색하고 어, 이거 내가 과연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 든다고 하시더라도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한 번 안 되고 연습 연습 사과가쿵 이렇게 매일 연습해가지고 우리 아이들이랑 재밌는 시간 가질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육아동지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